여보,
곰돌이 깜짝아.
왜?
우리 빈스데이 문 닫아?
영상에 나오는 세일 행사는 사전에 공지가 됐으며 지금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사장님 이십만 원어치 주문했습니다.
오!
플리스는 L 사이즈 전부 매진이라 못 사서 아쉽네요.
아, 전부 매진은 아닐 텐데요. 어? 아니야. 어? 핑크! 아이씨, 괜히 갖고 왔네. 어, 나 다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어? 이건 어디 갔어? 아, 블랙이 라지만 남았구나. 블랙이 워낙 잘 나갔어요. 블랙이 워낙 잘 나가서 블랙을 내가 말도 안 되게 재고를 쌓은 거예요. 블랙이 워낙 잘 나가다 보니까 제가라기보다는 사실 이 재고의 선택은 사실 러너님이 하시긴 했거든요. 근데 뭐 연대 책임이니까 우리가라고 하죠. 그럼 재고 관련은 사실 러너님이 이거 하시긴 했는데 나도 거기에 오케이를 했으니까 같이 연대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요. 봅시다. 저희가 이번에 메이드 제품도 세일을 하긴 하는데 일반 옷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다 세일을 하거든요. 설명을 할 거 없이. 근데 이거 안에 여러분, 근데 이거 안에 여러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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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이거 안에 이거.
맞아, 이 부드러움.
아, 이제 우리 대화가 되겠네. 이미 받아서 입어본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이제 내가 내가 백날 그, 아, 오늘 내 쇼라 오늘 골라 골라 사장님이 미쳤어요. 가격 차이가 세 배 차이 나는 이 안감이었거든요. 근데 그냥 비싸도 그냥 한 거였지. 그게 왜 그랬는지 알아요? 처음 하는 아우터에 못 모르고 다 좋은 거 좋은 거 쓰다 보니까 단가는 막 올라가고 막 그렇게 됐지.
맞아. 무조건 좋은 거. 맞아.
사장님, 그러니까 나 잘 모르겠고 지금 후리스 주문하면 할인된 가격에 받는 거죠?
맞죠? 그래서 지금 이게 블랙이 지금 미디움이 남아있어요.
음.
그 오만 육천칠백 원에 올라가 있어요. 여기, 여기에 이렇게 V 돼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V 돼 있고. 그리고 사실 제가 애정하는 핑크인데 저 핑크가 남아있길래 입고 까보려고 갖고 왔는데 핑크가 지금 다 나가가지고 그래도 입어볼게요.
벌써?
음.
벌써 다 나갔어? 와, 빠르다.
제가 되게 귀엽게 입는 건데 다 팔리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갖고 왔으니까 자랑해야지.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응.
오늘의 알바.
아.
어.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지금 로, 아, 팔선이가 이걸 입는데 저희 작년에 했던 양기모 후드 집업이에요. 저희가 중간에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로 뭐 공 하나의 문제로 재고가 더 들어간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중간 실수가 있었어, 얘도. 그게 잘못돼가지고 얘만 그 사고가 터진 거예요.
그렇지.
와.
저희가 지금 양기모 후드 집업이 새로 나왔죠. 걔는 이제 좀 약간 힘이, 소재가, 힘이 있는 그런 소재였고, 얘는 좀 약간 부들부들, 어,
부드러워.
음.
유연해요, 얘가.
부들부들, 어, 한 약간 그, 이건 근데 설명을 할 필요 없이. 그래서 크림 라지만 있는데, 크림 라지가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하게 올라와 있을 거예요.
고러지.
삼만 삼천구백오십 원. 삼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올라와 있거든요. 백매 지금 이거 상하이가 얼마죠?
이만 구천사백 원.
이만 구천사백 원.
와.
음. <laughs> 이거 택배비 포함하면은
야,
무난한 맨투맨 그런 느낌이라.
재질은 <laughs> 말해줘요 <laughs> 여러분.
재질은 말해 뭐해. 진짜 재질 진짜 말해 뭐해. 아프, 아픈 쪽을 손들어. 알았지?
응, 응.
다시
<laughs> 맞아?
보세요.
아, 신기하다.
이 차이예요 진짜로.
근데 이게 나 이거 너무 따가워.
<laughs> 진짜 좋은 거 쓴 거야. 내가 진짜 이걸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다니까. 내가 할게 진짜. 나, 나 눈 이렇게 한다 이렇게.
눈 꽉 감아.
<laughs> 이게 진짜 그냥 온다니까.
근데 지금 주문이 엄청 많다는 얘기를 내가 달리한테 옷 갈아입으면서 듣고 왔거든?
나 지금 후덥지근해 지금.
헉, 진짜?
에, 에어컨 좀 켜줘. 바지 전부 다 품절이라고요?
헉, 진짜요?
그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채팅 치고 자빠졌네 진짜로.
여러분 시간이 없어.
아, 블랙이 올품절 됐네.
아,
아, 블랙이 올품절 됐구나. 와, 진짜 뒤졌다. 진짜.
어떡해.
잠깐만, 뭐지? 어떡하지?
열 개 주문하셨다고요?
야, 이제 우리 일단 우리가 우리 할 일을 빨리 하자.
어, 어.
기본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인데
비싼 원단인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베이지가 없다고? 아니야. 내가 오늘 오픈 전에 어, 우리 아직 할 말이 아직 많거든, 여러분. 기다려줘. <laughs> 기다려줘.
사만 오천. 잠깐만, 이거 우리 빈스데이 망하나? 점포 정리 아니야? 야, 좀 미치긴 했는데?
이제 곰돌이
여보,
왜?
깜짝아.
빈스데이 문 닫아?
왜?
아니 할인율 저 사천사백 원짜리 뭐야?
아. 어?
사천 아직 얘기 안 했는데.
뭘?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다 써있어.
아, 그래?
아니 그리고 다 나갔어.
어?
어?
우리 아직 안 보여줬는데.
솔드 아웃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여기 뭐
우리 아...
사천사백 원짜리 솔드 아웃이야.
아니 솔드 아웃은 이미 떴어요.
어? 나 저 뒤에 물건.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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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드 아웃이라니까.
어?
이거 보고 사람들이 나한테 그런 거야. 러너야, 점포 정리하냐고. 지금 솔드 아웃이야. 몇 개 없어.
어, 나 여기 지금 보여주려고.
봐봐.
빼놨는데 우리.
사천 얼마짜리 배송비 빼면은.
개싸다. 어.
근데 빨리 없애는 게 맞긴 해. 그래, 맞아. 네. 저,
야, 천 원.
그러고 가?
그럼 난 갈게요.
<laughs> 어떡해, 천 원?
천 원.
요즘에 천 원이면 김밥도 못 사 먹어.
아니, 딴 거 사셨겠지.
어, 어, 어.
딴 거 같이 사셨겠지.
야, 천
설마.
그치?
원. 몇 장 안 남았어요, 이거는.
진짜 호랑이에요, 진짜.
엄청 극소량일 텐데? 아, 끝났다.
파스텔 가디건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스카이블루는 끝났고,
블랙.
블랙.
블랙이 이거 가질 사람. <laughs> 엑라, 이거 엑라 한 장 남았어요. 엑라인데 이거 제가 제가 라지 입었고, 이거는 아, 그래요?
와, 한 명 누구 거, 누구야? 다 팔렸다고요? 아유, 말하는 도중에 또
아니, 아니.
아 됐어.
바로.
이거는 됐어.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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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어, 그래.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뭘 뭐 더 뭐 어떻게 보여줘? 못 파는데. 팔고 싶어도 못 파는데 어떻게 보여줘?
살려고 했는데 제일 저거 나 미치게 하는 말이야.
아!
다음 거 알았어. 다음 거는 이제 메이드 제품들은 메이드 제품들은 끝나고
이거 뭐야? 여기는 주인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 그, 어,
이름 얘기하는 순간 없어질 수 있어요.
주디 퍼프 이게 내가 입을 수가 없어. 내가 없어가지고. 아, 끝났어.
아, 왜 뜯었어?
아, 미안해.
저 이름 얘기하고 얘기 듣고 하자.
아니, 어차피 대포장 했어야 됐어.
아, 맞아. 아, 그건 아는데.
어, 그래. 어? 두 개 다 끝났어?
레드도 끝났어요?
레드도 끝났어? 레드가 더 품, 아, 그래도 끝났어.
응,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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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주인 있대.
야, 이거, 이거 주인.
야, 야, 그렇게 하지 마. 주인 있다니까. 다음. 이거 티셔츠 레이어드 비스티에, 어.
비스티에, 아, 잠깐만!
이게
아니, 끝, 끝, 끝.
아니야. 끝 아니야.
이것도 끝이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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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이거는 좀 많은데?
응?
이거 수량 네 개 있네.
이게 뭐냐면 화이트도 남아있고, 그리고 스카이 블루도 남아있고, 그리고 그래서 네이비.
응. 아, 아이만 있대요.
아이만 남았어요?
아, 이거 주인 있네, 그러면.
아이만, 아이만, <laughs> 아이만 있어요.
어, 이거 그 이거는 주인이 있고 이거는 주인이 없고.
재포장해서 남을 거예요. 음.
나갔어요. 끝, 끝, 끝. 솔드 아웃 끝.
끝.
나갔어요, 나갔어.
야,
야, 씨발, 좀 파는 재미가 있어야지. 들었다 하면 나갔대.
아니야, 아니야. 넌 월요일에 집에 갈 생각하지 마.
어.
웃고 있는 너 말이야, 너.
아니, 나 아닌데? 나,
너, 너, 너 집에 갈 생각하지 마. 그 다음은 수채화, 아! 수채화 플레어 랩 미니 원피스. 아, 이거 존예고 온 건데?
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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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갔구나. 예뻤어요, 이거.
이거
<laughs>
예, 과거형.
예뻤었었어요.
이거 많이 나갔던 건데.
그래.
였었어요.
예, 여름이니깐.
였었어.
여름이니깐.
텐셀 라운드, 이게 사천 원짜리야?
끝.
음.
텐셀 라운드 슬림 티셔츠 저거.
이거, 이거 담배 한 갑도 안 하는 거.
아, 저거, 사,
담배 한 갑도 안 하는 거. 아.
야, 이거,
어.
끝, 끝.
이거. 아, 이것도 진짜 많이 팔았지. 이게 뭐냐면, 아이스 포켓 롤업 반팔 알아?
이게 발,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어, 포켓 이렇게 접히는
아,
이렇게 하고,
거였는데, 아, 끝났어.
끝.
이렇게.
이게 많이 팔렸었다.
많이 팔렸었어요.
이 얘기입니다.
많이.
이게.
<laughs> 되게 자랑질한다, 우리.
잘, 이게 어떻게 보면 비틱질 하는 것 같은데, 많이
이거.
그랬었다.
나갔었다. 이겁니다.
이 버전은 내가 이거 진짜 할 말이 있는 게, 재주문을 했어.
오.
막, 아, 끝났구나.
아.
끝, 끝. 이거 네 개 있었는데 끝.
그러니까, 재주문을 했다까지만 아시면 돼요.
재주문, <laughs> 재주문.
되게 좋았다.
어.
나, 그,
여기 많이 팔았다고 연말 결산 하는
아니야.
아니, 아니.
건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 알아? 이거 크롭 시스루 루즈 핏 셔츠 남방.
이게, 이거, 이거 입을 때는 속옷 신경 써야 돼, 막.
이거, 이게, 이게, 이거 걔랑 같이 입으면 이쁜데, 그, 어?
끝났,
흰 티 같은데 입으면 되게 러블리하거든요?
그렇지.
끝났구나.
끝이래요.
아.
제가 지금까지 본 매진임박 중에 가장 미슴직한 매진임박이네요.
우린 거짓말 안 해요.
아, 이건 많이 판 거지. 시스루.
네?
끝이요.
끝, 끝.
아, 그렇구나.
재포장 할 거라고 알려준 거예요. 어.
이건 나도 색깔별로 두 장 산 건데. 반팔 버전 셔링 랩 미니 원피스인데요. 라피네는 반팔 버
끝이요.
자, 이런 게 있지만 너네들 건 아냐 부럽지?
그 이거는 내가 아까 얘가 걸레 취급한 그 바지야.
여기 있네.
내가 진짜 이걸 걸레짝 마냥 진짜 많이 야 주인 있어.
아니, 나는 이게 있길래 언니가, 아, 나 언니가 집 갈 때 갈아입으려고 갖고 온 건 줄 알았더니.
아, 이거 이거 얘는 슬립 버튼 골지 나시 원피스인데 슬림.
슬림, 슬림.
얘가
어이구, 왜 화면이 다 이래? 버그 걸렸나?
뿌옇다, 뿌여.
나갔네요. 밑에 있어요.
끝입니다, 끝.
이거 잘 나갔어.
이거 잘 나갔다. 그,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넥스트.
아, 오늘 생일이라고요?
생일 축하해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자,
여기까지 이걸 이제 미리 사전에 이제 저희가 공지를 했었었는데 이제 두 시 오픈을 했고 두 시에 이제 좀 기다려 주셨다가 다들 구매를 해주신 것 같고 또 생방송을 보시면서 구매를 해주신 제가 제 개인 인스타에 안 그래도 올리긴 했거든요. 제 생방송에 오셔라.
음.
어, 오늘 세일에 대한 더 자세한 얘기는 생방송에서 하겠다고 제가 오늘 제 개인 인스타에 얘기를 드렸었었는데 생방송에서 또 보시고 더 구매해 주신 것 같고
맞아요.
사실
응? 왜?
봐봐 여러분, 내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아, 이건 우리 빠져줘야겠다.
아니야, 너네도 들어야 돼.
왜?
너네도 연결돼 있는 이야기야.
아니, 듣, 근데 듣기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뭔 내용인지 알 것 같아서.
듣기 싫어.
<laughs> 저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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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 내용인지 알아.
오늘 저희가 사실 저녁 촬영이 있어요.
아...
<laughs>
언니? 설마 진짜로?
아, 내 말 좀 들어봐. 오늘 저녁 촬영이 있다? 너보다 더 열받는 사람이 한 명 있어. 나 지금 무서워서 저 방 못 들어갔는데 러너가 오늘 촬영을 한다고 아침 일곱 시에 메이크업 샵 가서 메이크업까지 받고 왔단 말이에요.
어. 어, 아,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사람이 방송에 이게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제 흐름으로는 빨리빨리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건데 나도 지금 약간 흐름이잖아.
어.
그치? 인정해 안 해? 지금 흐름이라는 거.
인정해.
인정, 인정하지?
아, 인정합니다! 예, 인정합니다!
인정하지? 지금 여기서 어? 아, 러너 끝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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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욕, 나 진짜, 나 진짜 쌍욕 먹을 수 있었어.
아, 런 아무 사실도 몰라요?
진짜로 여러분. 여보, 그 <clears throat> 오늘 그 뭐야 되게 잘생기네?
왜? 아침에 헤매하고 와서?
아 진짜?
어.
왜, 왜 했어 헤매?
촬영이니까.
아 진짜?
응.
근데 그 사람이 사, 나 내 얼굴 보라고, 내 얼굴. 사람이 방송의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
응.
그치?
응.
근데 여보도 옛날에 이렇게 방송에 좀 흐름을 좀 탔을 때 빈스데이 일 같은 거 몇 번 캔슬하고 그랬잖아.
응. 어. 어. 너 잠깐만, 오늘 촬영 캔슬이야?
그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이게 지금 거의
아니 잠깐만. <laughs> 나, 나 새벽에 지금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미용실 가서 헤어 메이크업 하고 왔는데.
아니 지금 내, 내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 주문이 지금 사장님 미쳤어요. 지금 사장님 지금 사장님
<gasps> 야, 우리 육백 개 돌파했어?
육백 개 이상이에요 지금.
와. <gasps> 그것도 두 시간, 두 시간 만에.
그 마, 마감 쳐서. 음. 어쨌든 저희 지금 그걸 다 끝났거든요. 몇 가지 빼고 바지 빼고 다 나갔어.
예, 다, 어, 아직 있네요. 와, 전멸이네?
네.
<gasps>
뭐 내가 말만 하면 무섭게 품절이 나더라고. 이거는요 하면 품절 나고. 근데 얘네는 아니 어 그리고
이거는 좀 많으니까 저희가 좀 재고 실수 잘못 주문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사실 우린 아니에요 사실.
특히 여러분 이거 아니요, 이거는, 이거는 저 이거는 죄송합니다.
아니 솔직히 플리스는 우린 아니죠.
제가 아니 첫날 이거 하루 만에 천 개가 품절났어요.
<laughs> 러너님 이건 근데 저도 오케이 했으니까. 예. 예.
하루 만에.
예, 예.
그걸 데이터로 시켰거든요.
음. 음, 음, 음.
큰일 났죠. 예, 천 개 더 됐다가.
어차피 그 촬영하려고 했잖아요, 오늘.
예, 예, 예.
그 시간에 또 와서 좀 도와주고 또 그러세요.
아, 저도 일이 있어요.
뭐야? 원래 촬영이잖아요.
아니요, 저 사실 저도 흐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말씀드렸어요. 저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 진짜 눈물겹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이거 보세요. This is 흐름. This is C.
아, 그거 진짜 알바노.
나도 알바노.
아, 너 원래 촬영.
촬영해 그러면. 알바노. 야, 배송해야 되는데 촬영하러 가.
야, 너 진짜
다 데이트해
아, 다음 주 화요일 날.
아침부터 메이크업과 헤어를 받고 오셔가지고.
키키키윽.
저,
아, 근데 진짜 미안하긴 하거든요?
저 세 시간 잤어요.
이거.
나 세 시간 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미안해요.